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율동하며 온몸으로 찬양해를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목소리로 랄랄라 콩깍지가 짝짝짝 두 발 굴러 쿵쿵쿵 온몸으로 울랄라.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목소리로 랄랄라 콩깍지가 짝짝짝 두 발 굴러 쿵쿵쿵 온몸으로 울랄라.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찬양해요.
다 함께 경건한 마음으로 두 손 모아 묵도하심으로 예배드리시겠습니다. 자리에 앉아 다 함께 예수 따라가며 찬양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 다 함께 예수 따라가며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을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를 대표해서 이원희 학생이 기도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younghwa 친구들이 모두 모여 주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younghwa 어린이들이 모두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건강하게 잘 지내게 하시고 코로나 걸리는 친구들 하나 없이 즐거운 학교 생활 할 수 있게 눈동자같이 지켜 보호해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집에서 부모님께 효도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학교에서는 선생님 말씀 잘 듣고 따르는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디에 가서든지 자랑스러운 영화인이 될 수 있도록 하옵시고 잘 배우고 익혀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과 우리들을 위해 애쓰시는 선생님들께도 함께하여 주셔서 힘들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처음부터 끝까지 항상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실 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성경 봉독은 우리를 대표해서 황서영 학생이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8장 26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지막 절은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목사님이 나오셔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성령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또 우리 일주일 만에 우리 함께 만나서 오늘 예배 드리게 됐는데요. 오늘도 또 즐겁게 또 행복하게 예배 드리는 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가을이 되고 이제 또 드디어 미세먼지가 찾아왔네요. 그래서 요즘 공기가 예전 같지가 않아요. 우리 친구들들 마스크 잘 쓰시고 언제나 손발 잘 닦으시고 건강 조심하세요. 그래서 이번 가을 겨울도 끝까지 올해 건강하게 잘 마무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 또 로마서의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우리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그동안 성경의 많은 인물들을 살펴보았었어요. 다윗이나 바울 선생님이나 여러 유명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봤는데 그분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지요. 와, 저 사람들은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저렇게 멋진 일들, 또 이렇게 위대한 일들을 할 수 있을까? 와, 정말 대단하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 또 다음 드는 생각이, 아, 그런데 그거는 성경에만 나오는 이야기고, 아, 나 같은 사람은 하기 어려운 일이야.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의 인물들이요, 정말 사실 위대한 일을 많이 하긴 했어요. 그런데요, 그들이 그런 멋진 일들을 해낼 수 있던 이유가 있어요. 성경의 인물들은요, 결코 자기 혼자 힘으로 자기가 잘나서 그런 멋진 일들을 발휘한 게 아니에요. 막 자기가 영향력 있고 대단한 사람이라 리더십을 발휘하고 많은 사람들을 이끌어갔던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언제나 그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들을 도와주는 성령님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오늘 그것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그림을 볼게요. 자, 그림을 보니까 여기 어떤 아기가 울고 있어요. 이 아기가 왜 울고 있을까? 아기가 뭔가 지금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얼굴도 팍 찡그리고 있고 막 이거 조금 있으면 울음이 확 터질 것 같아요. 지금 이 아이가 왜 울고 있을까요? 지금 말을 못하니까 이유도 알 수가 없어요. 배가 고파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어디가 아픈 걸까요? 아니면 응가를 해서 기저귀를 갈아달라고 하는 걸까요? 아기가 점점 서럽게 울고 있는데 우리는 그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때 저기서 엄마가 갑자기 나타나요. 다음 그림을 보면 이 아기가 왜 울었나 했더니 이 아기는 배가 고팠던 거예요. 엄마가 아기에게 젖병을 주면서 아기에게 우리 애기 많이 배고팠지 하면서 이제 우유를 줘요. 엄마가 사랑스러운 눈으로 아기를 바라보니까 아기는 이제 마음의 평화를 찾고 또 배가 고팠는데 엄마가 우유를 주니까 그 우유를 맛있게 먹어요. 그리고 결국 눈물을 그치게 되는 거예요. 다음 그림을 보면 아기는요, 이제 금세 울음을 그치고 우유를 맛있게 먹은 다음에 또 엄마가 안아주면 까르르 놀기도 하고 또 웃기도 하고 또 엄마한테 안기기도 하고 또 그래요. 아기는요, 배가 고픈데 말을 못하니까 배고프다는 말을 할 줄을 몰라요. 그래서 그냥 울기만 해요. 응가를 했을 때에도 엄마 나 응가했어요. 말할 줄을 몰라요. 그러니까 또 울기만 해요. 또는 어디 아플 때에도 뭐 말할 줄을 모르니까 엉엉 울기만 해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엄마는요, 그때 아기가 왜 우는지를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 얘가 배가 고파서 그렇구나 하면서 우유를 주기도 하고, 아, 기저귀를 갈아줘야 되는구나, 기저귀를 갈아주기도 하고. 엄마는요, 아기의 마음을 다 알고요, 와서 달래주고 놀아주고 도와주고 그런 일을 해요. 그래서요, 어린 아기에게 엄마는요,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그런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목사님도 그렇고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세상에는요, 우리 모두에게는 이런 엄마와 같은 분이 필요해요. 우리가 무언가 마음이 아프거나 어디 몸이 아프거나 아니면 무슨 문제가 생겼거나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엉엉 울고 표현도 못할 때 쪼르르 다가와서 빨리 우리에게 다가와서 도와주는 분이 필요한데 그분이 누구실까요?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에요. 성령님. 우리에게는 성령님이 있어요. 성령님은요, 쉽게 얘기하면 바로 어린아기에게 엄마와 같은 분이에요. 다음 그림을 보면요, 이 성령님이라는 분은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또 다른 모습이에요. 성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고요, 아들 예수님이 계시고요, 또 성령님이 계세요. 이거를 조금, 아니 아주 어려운 말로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는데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은 한 분이시면서 또 세 가지 이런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세요. 그래서 이것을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한 분이라는 의미인데, 우리 친구들이 이제 좀 더 성장해 가면서 이것에 대해서 배워보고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오늘 이 성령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이 성령님도 하나님이라는 뜻이지요. 그런데 이 성령님이 어떤 분인가 봤더니요, 성경을 보니까 이 성령님은요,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래요. 그리고 우리가 좋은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래요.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 어머니와 같은 분이라고 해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요, 이 성령님이 우리를 어떻게 도와주시나, 오늘 다음 그림 보면 우리 한번 마음속으로 한번 읽어보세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성령님은요, 우리가 약할 때 도와주시는 분이래요.
사람들은요, 학교 다니고 공부하고 또는 일할 때 어려움을 겪어요. 또 힘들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이거 너무 하는 게 힘들어요. 저는 너무 연약해요. 저 너무 약해요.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사람들은 누구나 그런 어려움을 만나요. 우리가 그 전에 만났던 사도 바울 우리 선생님도 아주 멋진 일들을 많이 했지만 이 사도 바울 선생님도 어려운 일들이 엄청 많았어요. 감옥에 갇힐 때도 있었고요. 매 맞을 때도 있었고요. 여러 어려움을 만났는데요. 그때마다 이 사도 바울 선생님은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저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요, 마음이 약해져 있고 연약할 때마다 성령님이 찾아오셔서 성령님께서 그들을 도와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성령님께 기도해 보세요. 뭔가 공부하거나 아니면 뭘 배운다거나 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성령님, 제가 이걸 해야 되는데 힘이 약해서 잘 못하겠어요. 지식이 부족해, 지혜가 부족해서 이런 걸 잘 못하겠어요. 성령님, 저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요, 성령님께서 우리 친구들 약한 부분을 다 도와주신대요. 우리 그런 믿음을 가지고 늘 기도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다음 구절을 보면 이런 말씀도 있어요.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 바쁘거나 힘들거나 아니면 믿음이 부족하거나 그래서 기도를 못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성령님이 우리 친구들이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아시고 대신 기도해 주시고 대신 도와주신대요. 성령님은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다 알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잘 기도할 수 없을 때에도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아시고 좋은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성령님은요, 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분이래요. 자, 우리 다음 그림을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도 힘든 일이 있을 때가 있죠. 왜 없겠어요? 목사님 오늘도 왔더니 우리 친구가 되게 힘들대요. <laughs> 힘든 일이 있대요. 자, 그때 걱정하고 끙끙거리고, 아, 어떡해, 아, 나도 몰라, 아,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아니면 화만 내거나 짜증내거나 혹시 그러진 않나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인데 그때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한번 믿어보세요. 성령님, 저를 도와주시는 분이라고 들었어요. 성령님, 저를 도와주세요. 저를 혼자 두지 마시고 저를 도와주셔서 제가 이 어려운 일들을 잘 이겨내고 또 어떤 장애물이 있을 때는 잘 건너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다음 그림을 보면 우리 여자아이가 기도를 하고 있네요. 그쵸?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네, 우리 친구들 이것만 기억하세요. 성령님, 저와 함께 해주시고 저를 도와주세요. 제가 기도할 수 없을 때에도 성령님께서 저를 위해서 대신 기도하시면서 저를 좋은 길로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 늘 그렇게 성령님을 의지하며 기도한다면 우리 친구들도 분명히 성경에 나오는 그 위대한 사람들처럼 귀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또 멋지게 사는 그런 친구들이 될 거라 믿어요. 성령님이 여러분 도와주시고요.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그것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목사님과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laughs> 첫 번째 문제, 다음 중 의미가 다른 하나는 무엇일까요? 아까 목사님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이야기했었는데 1번 하나님, 2번 성령님, 3번 선생님, 4번 예수님. 셋 중에 뭐가 좀 다른 거 하나 있죠? 뭘까요? 네, 정답은 3번 선생님이에요. 물론 선생님도 하나님이 여러분 도와주라고 이렇게 여러분 곁에 보내준 귀한 분이세요. 그러니까 선생님도 늘 존경하고 잘 따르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런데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아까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이거 우리 친구들 자라면서 점점 배워갈 수 있기를 바래요. 두 번째 문제. 다음 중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1번 연약한 우리의 힘과 도움이 되어주세요. 2번 우리의 슬픔과 아픔을 다 알고 계세요. 3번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를 해주세요. 4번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하게 하세요. 정답은 네, 당연히 4번이겠죠. 4번이 하는 것은 사탄이 하는 일이겠죠. 그렇죠? 성령님은 우리 친구들 늘 힘이 되어주시고요. 우리 친구들 슬픈 마음도 다 알고 계시고 또 그래서 여러분을 위해서 대신 기도하시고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늘 성령님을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오늘도 여기까지 오늘 함께 말씀 나누고요. 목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대신 기도해 주시는 성령님에 대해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면서 더욱 하나님 열심히 믿고 기도하는 어린이들 되게 해주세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 친구들 이 코로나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늘 지켜주시고 언제나 복된 길로 인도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특별 찬양은 5학년 1반.